어휴, 정말 믿어지지가 않아요.
보여줄까요?
어, 보여주시게요?
네.
어이구, 야, 찬양을 보여주신다는데 어떻게 할까요?
내가 사실 찬양을 더 잘합니다.
어, 진짜요?
예.
어, 진짜 그러세요?
내가 한번 불러줄게요.
어, 이 중후한 목소리로 찬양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싹 녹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응답이 잘 됩니다.
아유, 그렇군요. 찬양할 때 어떻게 하세요?
오른손 높이 들고
오, 예배자. 아, 멋있어요.
왼손 마이크 잡듯이
어, 마이크 딱 잡듯이. 어, 이제 됐나요?
왼발 앞으로 쭉.
어, 왼발 앞으로 쭉. 어유, 무슨 락 가수인가요?
예, 찬양하는 예배죠.
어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박수면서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박수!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할렐루야 주님을 예배합니다.
어유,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그래요. 이렇게 멋지게 찬양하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것 같아요.
예.
어유, 좋습니다. 자, 찬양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러게요.
어이구, 그래요. 우리 어머님은 그 가수 중에 뭐 트로트, 락하는 가수, 또 발라드, 랩하는 가수, 많은 가수 중에 어떤 게 꿈이었어요?
댄스 가수.
어, 댄스 가수요?
예.
어, 춤을 잘 추세요?
그럼요.
오, 대단한데요?
이번에는 내가 보여줄게요.
어, 진짜 보여주시게요?
예.
안 보여주셔도 됩니다.
아우, 춤 보여줄게요.
어, 진짜예요?
네.
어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춤을 그렇게 잘 추세요?
그럼요.
어, 네. 자, 아버님, 춤을 보여준다는데 어떻게 할까요?
내가 사실 춤을 더 잘 춥니다.
아, 뭐 매번 다 잘 추세요?
아이, 그럼요.
어, 승부욕이 대단하시네요.
예배도 일 등, 기도도 일 등, 찬양도 일 등.
어, 예배도 일 등, 기도도 일 등. 어우, 정말 대단합니다.
예.
어, 정말 춤 잘 추세요?
그럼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음악을 한번 틀어드릴 텐데, 자, 한번 해볼까요?
예. 잠깐.
아, 또 왜?
한 명 더 같이.
한 명 더 같이요?
예.
한 명 더 같이 왜요?
나는 죽을 순 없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고.
어휴, 그래요. 자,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이 한번 신나는 시간에, 자, 한 명 더 불러볼까요?
예.
어휴, 그래요. 자, 그러면, 어, 누구를 한번 불러볼까요?
아, 그러니, 어, 제일 앞에
어, 네. 어, 제일 앞에 계신, 어, 아버님.
아버님.
저 부르시는 거 맞죠?
예.
네, 우리 아버님 한번, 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